우리가 나아갈 방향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, 도덕적 가치와 협업 정신을 중심으로 한 통합적이고 균형 잡힌 교육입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는 학벌과 성적이 뛰어난 사람뿐만 아니라 학업과 무관하게 특정 분야에서 모범적인 성취를 이룬 사람들도 다 함께 더 나은 사회를 이끌어갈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과 사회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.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교육의 발전을 넘어 인간과 사회, 자연과 기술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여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. 우리 모두가 이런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요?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우리 교육의 방향성과 새로운 패러다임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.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공이팔 서울대 창의융합 분석 면접에 대한 상세한 내용과 심층적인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기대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